영농길라잡이 농업관측 시간입니다. 오늘 전해드릴 농업관측 정보는 토마토, 오이 등 과채와 사과, 배 등 과일 분야입니다. 먼저 과채의 오월 전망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과채 중 오이와 풋고추, 애호박, 수박의 출하량은 전년 대비 증가하고 토마토와 딸기는 감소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따라서 오이, 풋고추, 애호박, 수박의 가격은 전년보다는 낮아질 전망입니다. 출하량에 따른 가격 전망을 품목별로 살펴보면요. 일반 토마토와 대추형 방울토마토 가격은 출하량 감소로 전년보다 높을 전망입니다. 딸기 역시 출하량 감소로 가격이 전년보다 높아질 것으로 예상되고요. 오이 가격은 출하량 증가로 낮아질 전망입니다. 애호박도 출하량이 증가해 가격 하락이 예상되고 풋고추 역시 전년보다 가격이 떨어질 전망입니다. 다음은 참외와 수박인데요. 둘 다 출하량이 증가해 전년보다 낮은 가격이 예상됩니다. 이어서 과일 오월 전망 살펴보겠습니다. 사과 가격은 출하량 증가로 전년 대비 약보합으로 전망되고 출하량 증가가 예상되는 배 역시 가격이 하락할 것으로 보입니다. 또 오월 하우스 온주는 출하량이 전년보다 감소할 것으로 전망되고요. 시설 포도의 출하 면적도 전년 대비 줄어들 전망입니다. 수입 과일들의 오월 수입량을 전망해보면요. 키위를 제외하고 오렌지와 포도, 체리의 수입량은 주 수입국의 작황 부진으로 전년보다 감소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그럼 올해 과일들의 재배 면적과 생육 상황은 어떨까요? 먼저 배, 포도 재배 면적과 사과 성목 면적은 전년 대비 감소하고 감귤과 복숭아는 전년과 비슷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개화기를 맞은 과일들의 생육 상황이 전년보다 좋지 않은데요. 사월 초 기온 하락으로 사과, 배, 복숭아의 저온 피해 발생이 전년보다 많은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더욱 구체적인 농업관측 정보는 농업관측본부 홈페이지에서 쉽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날이 갑작스럽게 더워지면서 시원한 게 생각나는 요즘인데요. 영양과 수분 가득한 제철 과일로 건강한 오월 보내시기 바랍니다.